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 아마 역사상 가장 극적인 믿음의 시험이 아닐까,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인데요.
자, 이야기의 시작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아들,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는 따지지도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고요한 새벽에 일어나서 묵묵히 제사에 쓸 나무를 쪼개고 칼을 챙기기 시작해요. 손은 분명 떨렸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결심은 이미 굳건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된 여정은 무려 사흘이나 걸립니다. 첫째 날, 그 명령의 무게가 어깨를 짓눌렀겠죠. 둘째 날, 아무 말 없이 걷는 그 침묵 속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마침내 사흘째, 저 멀리 목적지인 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사흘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은 정말 1000번, 10,000번은 더 무너졌을지도 몰라요.
바로 그때 그 무거운 침묵을 깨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로 아들 이삭의 목소리였죠. 자기가 짊어지고 가는 이 나무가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건 꿈에도 모른 채 정말 천진난만하게 묻습니다. 아버지, 그런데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하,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여기서 아브라함의 대답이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그는 절망하는 대신 이렇게 말하죠. 아들아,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실 거란다. 이게 그냥 위기를 모면하려는 거짓말이었을까요? 아니요. 이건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그의 믿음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네, 이제 그들은 산 위에 도착했습니다. 믿음이 최고조에 달하고 이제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의 순간이 다가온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순종의 행동들이 이어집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돌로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그 위에 나무를 버려놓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밧줄로 묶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를 제단 나무 위에 눕히죠. 이 하나하나의 행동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의 믿음이 정말 극한까지 내몰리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칼을 들어 올립니다. 이 순간 아브라함은 자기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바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꺼이 돌려드리려 했던 겁니다.
바로 그 찰나에 하늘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주님의 천사가 그의 손을 멈춰 세운 거죠. 이제야 네가 정말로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하고 말이죠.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어 주위를 둘러보자 놀랍게도 덤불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아니라 바로 이 숫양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제물이었던 거죠. 정말 아들에게 말했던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짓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님께서 준비하신다는 뜻이에요. 이 사건의 모든 의미가 바로 이 이름 안에 담겨 있는 거죠.
자, 이 엄청난 시험이 끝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의 순종 뒤에는 상상 이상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내가 너에게 정말 큰 복을 주겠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의 그 순종 때문에 세상 모든 민족이 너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건 그냥 개인적인 보상이 아니에요. 전 인류를 향한 거대한 약속의 재확인이었던 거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거 아닐까요? 믿음은 이해하기 때문에 하는 순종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는 순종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아서 따른 게 아니었어요. 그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따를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믿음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오래된 이야기는 결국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도 모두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가 하고 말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야기의 마지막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함께 손을 잡고 산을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걸 보여주죠. 진짜 순종의 길, 그 끝에는 죽음이나 상실이 아니라 생명이 있다는 것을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을 뻔한 바로 그곳에서 오히려 모든 것을 되찾게 된 이 놀라운 역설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시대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강력하고 또 따뜻한 약속 하나를 남깁니다. 우리 각자가 마주하는 인생의 모리아산 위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막막한 순간에도 기억해야 할 이름, 바로 여호와 이레, 주님께서 반드시 준비하신다는 그 약속 말이죠.